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2.7 버전부터 3.0 버전 픽업까지 간단하게 살펴보며 가챠 플랜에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요. 더불어 5성 상시 캐릭터 선택권이 풀리는데 거기에 추천드리는 캐릭터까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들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겠지만 약간 막 혼란스러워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우선은 2.7 버전 상반기 픽업은 선데이, 하반기는 망귀인입니다. 그리고 3.0 버전 상반기는 헤르타의 이격인 더 헤르타, 하반기는 아글라이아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선데이의 경우에는 허수속성의 5성 한정 화합 캐릭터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소환수 조합에 가장 어울리는 버퍼 캐릭터인데요. 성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하이퍼 캐리 조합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운명의 길인 기억까지 공개되었기 때문에 3버전은 대놓고 소환수 조합을 밀어줄 게 눈에 보이는데요. 그런 만큼 이 선데이의 가치는 상당히 높은, 마치 1.6 버전의 완매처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좋은 캐릭터이고 강력히 추천을 드리는데 다만 한 가지, 선데이는 전광 의존도가 꽤 높은 편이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 선데이의 전광 자체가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제껏 나온 화합 광추들보다 더 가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만큼 선데이 픽업에 들어가신다면 전광까지 좀 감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전광이 없으면 좀 아쉽다고 느껴지고요. 이번 4명의 픽업 캐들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캐릭터입니다. 2.7 버전 하반기 망귀인의 경우에는 화염 속성의 5성 한정 공허 캐릭터이고요. 격특 조합의 파츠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망귀인을 아키론 조합에 쓸 수는 없냐 이던데, 일단 약간 변형 형태로 사용은 가능합니다만 특히 아케론 조합을 보고 망귀인을 뽑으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겠고요. 더불어 격특 조합에서 화척자를 대신해줄 파츠 캐릭터인데 화척자가 화합 캐릭터라 기억 속 모습뿐만 아니라 덴덴덴도 사용 가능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옆글 정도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망귀인 자체는 전광 의존도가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요 점도 감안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척자를 추후에 기억척자로 바꾸게 될 경우를 감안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는데, 여차하면 화척자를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굳이 무리하실 정도는 아니라고 보이고 여유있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3.0 버전 상반기 캐릭터인 더 헤르타입니다. 사성 헤르타의 이격이자 본체이죠. 얼음 속성의 5성 한정 지시 캐릭터이고요. 정확하게 나온 것은 없지만 지시 캐릭터 간의 시너지를 가지고 있고 제이드와 함께 쓰일 때 상당히 좋은 캐릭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으로 치면은 블랙스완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블랙스완이 기존 카프카와 함께 하면서 서로 시너지를 내서 당시 1tier급 성능을 보여줬듯이 더 헤르타도 제이드와 함께 좋은 성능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는데요. 다만 3버전의 메인은 기억의 길, 소환수 조합이고 분명히 해당 메인급 캐릭터는 3.1 버전 그리고 3.2 버전에 등장할 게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성능만 놓고 봤을 때 패스해도 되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저처럼 제이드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욕심을 내볼 만도 할 텐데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제이드가 뭐 쓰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사성 헤르타나 히메코 등이랑 잘 쓰이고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까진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 불스 카프카처럼 한두 버전 꽤 강한 모습을 보여주겠지만 그 기간만 지나면 솔직하게 메인급에서 밀려날 가능성이 높은 캐릭터라고 보고 있고요. 이 픽업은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반기에는 아글라이아죠. 번개 속성의 5성 기억 캐릭터이고요. 역시 정확하게 나온 것은 없지만 좀 소환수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며 기용하는 캐릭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딜러 성향이고요. 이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상시 편입이냐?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황상 한 7대3 보고 있고요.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해외에서도 상시 캐릭터에 대한 불만이 적지 않았습니다. 꽤나 존재했고 추가든 버프든 막 이런 이야기들이 꽤 있었거든요. 특히나 고돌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슬슬 상시 풀돌이 채워져가는 상황인지라 상시 K 추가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이고 지금만큼 좋은 찬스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좀 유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상시캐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성능 자체는 준수할 거라 예상이 되고요. 또한 상시로 간다고 해도 획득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캐릭터의 정확한 스킬 세트이나 성능을 조금 보신 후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허나 상시 편입 여부와 상관없이 아무리 생각해도 3.1이나 3.2에 나오는 캐릭터들만큼 메인일까 라는 부분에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재화 절약이 필요하시다면 편한 마음으로 출시 정보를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정확한 건 성능에 대해서 나온 뒤에 살펴보시죠. 자, 다음은 상시 캐릭터 선택권 관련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준 게파드, 백로, 브로냐, 연경, 웰트, 클라라, 히메코 총 7명의 상시 캐릭터가 존재하는데요. 성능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캐릭터를 살펴본다면 브로냐, 클라라, 히메코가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추천은 브로냐입니다. 바람 속성의 5성 상시 화합 캐릭터이고요. 재행동, 가피증, 공증, 치피증의 화력 지원과 정화 능력까지 갖춘 고성능의 버퍼 캐릭터입니다. 물론 5성 한정 화합 캐릭터들이 여러 출시가 되면서 예전만큼의 위상은 아니지만 돌파가 될 경우에는 그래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모든 돌파가 유의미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이돌은 스킬 타겟의 속도를 올려주어 속신 없이 딜부딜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6돌파의 경우에도 스킬 버프를 아군 캐릭터의 다음 턴까지 연장시켜 value가 높은 편이고요. 현재 상시 캐릭터 중에서 가장 좋은 성능을 자랑하며 단연코 1순위로 추천드릴 수 있는 캐릭터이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은 히메코인데요. 화염 속성의 5성 상시 지식 캐릭터이죠. 확산 형태의 전투 스킬, 적 전체를 타격하는 필살기, 그리고 상대 강인성 소모에 따른 추가 공격까지 갖춘 딜러이고 게임 초기에는 꽝으로 취급받았지만 허구 이야기 컨텐츠 출시 이후에는 주력 캐릭터로 재평가를 확실히 받은 캐릭터입니다. 추공은 물론이고 적 강인성 소모에 따라 초공이 발동되면서 격특 조합에서도 사용이 되고 특히나 유사 강인성 기류에서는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돌파 성능도 괜찮은 편이기에 브로냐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캐릭터입니다. 브로냐가 풀돌이시거나 또는 한정 화합 캐릭터를 많이 모아두신 경우에는 아무래도 브로냐의 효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히메코의 선택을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선택권을 사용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추천은 클라라인데요. 물리속성의 5성 파밀 캐릭터이고 반격 위주의 메커니즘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게임 초기에는 어느 조합에 두어도 1인분은 넘겨준다고 했던 캐릭터이지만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요. 사실 조합 꾸리기가 어려운 뉴비, 초보자분들께 좋은 캐릭터인데 그런 분들께는 브로냐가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클라라에게 선택권 사용을 추천드리기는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능으로 봤을 때는 3순위이지만 딱히 선택권 사용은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다른 캐릭터들 역시 선택권 사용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게파드의 경우 SP 소모가 큰 편이고 정화도 없고 빈결이 특징인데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요. 백로 역시도 정화가 없다는 점이 치명적이고 화력 지원 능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부활 역시도 현재는 애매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웰트는 좀 암울합니다. 허수 속성 메리트도 더 이상 없고 행동력 지연도 빈약하고 보스들은 속박 면역을 많이들 가지고 있어서 앞으로도 좀 사용하기는 어렵지 않나 싶고요. 연경은 뭐 그냥 비추천입니다. 성능 자체가 지금 워낙 떨어져 있어서 절대로 혹여나 누가 장난치더라도 넘어가지 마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총정리입니다. 2.7 버전 기준 선데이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전광까지 고려해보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망귀인의 경우에는 좋기는 좋지만 어쨌든 화특자라는 비슷한 성능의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3.0 버전의 픽업은 좀 여유있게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대체적으로 항상 .1, .2 버전에 좀 메인급 캐릭터들이 등장한다는 걸 감안을 하셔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막 선데이 넘기고 더 헤르타 존버 간다, 아글라이아 존버한다 라는 거 보고서는 아, 이거 완매 시즌2 나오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제발 차분히 조금은 냉정하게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선택권은 브로냐 가장 추천드리고요. 이돌까지는 무조건 브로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뭐 스파클, 완매, 로빈, 선데이 모두 챙기시는 분이시거나 브로냐 풀돌이신 경우에는 히메코를 두 번째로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만 냉정하게 생각하시면 지금 픽업 라인업이 어려운 라인업은 아닙니다. 다만 2.7 버전 하반기 복각을 저는 무트일을 예상했는데 반디가 들어온 점은 좀 의외이긴 한데요. 복각은 이번 주에 경원 복각 영상 올라갈 거고 또 반디 나오기 전에 알아보기는 할 텐데 좀 편하게 라인업을 생각해보면서 가챠 계획을 잘 세우시길 바랄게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